20초를 빼고 1분 40초까지입니다. 정확히. 맞죠? 가보자. 씨발. RPG 노쿨 쳐주고. 가능하나? 근데 이거 와. 1분 40초네. 아, 2천 좋게. 가자. 가자, 개새끼야. 가능하다, 좀시라. 이거 성공한 3만원. 가자. 가자! 아, 일단 근데 얘가 평타가. 아, 2초 날렸다. 시간 날렸다. 시간 날렸다. 1분 남았는데 벌써?
Hello. Can I help you?
가능해 이거? 와, 불가능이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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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40초 남았어.
Take your time. Look around.
가능하나 씨바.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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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9초 남았다.
終わりだ。
아, 잠깐만. 2초. 좆됐다 씨발.
終わりだ。
아,
終わりだ。
1분 48초. 8초 느리네. 아, 엄청. 기회 한번 더 주실래요? 아, 자, 1분 40초 안에 잡는다, 진짜. 개빡겜 간다. 아, 이거 포함해서 1분 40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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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왜 이렇게 머뭇거려, 이거. 일단 여기 가서 먹어줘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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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물약 살 필요 없는데 왜 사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もうそいつはダメだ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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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終わりだ。小娘。終わりだ。小娘。終わりだ。小娘。
Take your time. Hello. Look around. Take your time. Look around.
終わりだ。
아, 좆됐다!
Our hero has fallen.
終わりだ。小娘。終わりだ。小娘。
제발, 개새끼야, 제발, 제발!
終わりだ。小娘。
와, 1초 남겼다. 와, 개새끼. 정확히 1초 남았어. 와, 개새끼. 이거 실수해가지고 좆될 뻔했네. 오케이, clear. 집중 모드 갑니다. 가자. 리즈 어떻게 할 거노? 아, 어디야? 여기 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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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둔 엔담 먹어주고. 속보가 필요하겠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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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2분 20초까지.
More gold is required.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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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 정도만 소환해. 10대 배우고, 그렇지.
Take your time. Look around.
달려, 달려. 아, 이거 아니었네? 아닌가? 맞나, 이거? 맞네. 아, 근데 선들이 있네. 아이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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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포 고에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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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1분 남았다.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잠시만, 애매하다. 가야 되는데?
Can I help you?
30초 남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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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20초 남았다. 아, 애매하다. 13초 남았다. 10초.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개빡세게 했는데 안되네. 아, 실패. 2분 24초.
Our hero has fallen.
와, 이거 빡세다 이거. 언제까지였지? 2분 20초까지? 아, 고! 뭐아님 도지. 나 진짜 개빡겜 간다. 가자, 씨발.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너무 잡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 아, 이거 안 된다.
Our hero has fallen.
너무 느린데?
Take your time. Look around.
잠시만, 이거 레벨 10대 배우나? 아, 10대 배우네. 실험을 한번 해봐야겠다. 2000 차이인데. 아, 이거 안 되네. 10을 찍고 오는 게 더 빠르겠는데? 아, 1초 날렸다. 아, 이거 뭐야? 깨달음 얻었어. 진짜 얻었어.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 안 한다. 바로 간다. 이 정도만 서네. 달려, 달려, 달려. 10 떴어, 이미. 10만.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바로 섬에서 사고. 가자. 가자, 씨발, 가자. 이거지, 이거지. 세잖아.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아, 그냥 바로 가자. 씨발. 아, 안된다, 안된다. 아씨. 절대 안된다. 이거 힘이 너무 약하다. 2분 10초까지였지? 아, 이거 못 깨는 건가, 난? 진짜 어렵다. 아, 그냥 이거 운영을 이렇게 해야 되나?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가자. 아민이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이번에 뭔가 느낌이 오거든요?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느낌 왔다, 지금. 씨발. 간다. 진짜 간다. 가능하다. 2분 10초까지지. 10초 남았다. 씨발, 가자. 개새끼야. 제발. 아, 씨발. 깼다. 아, 개새끼. 도전하는 자, 아름답다. 깼다. 와. 개 힘들다, 진짜.